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6월 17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함을 얻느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몸이 늘 뻐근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다면 여러분은 유연성이 부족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유연했던 사람도 나이가 들면서 굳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나 잘 움직이지 않는 습관에 익숙해지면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고 근육도 감소하며 몸이 뻣뻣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자기 중심적 생각을 고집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마음과 기준이 딱딱하게 굳고 뻣뻣한 사람이 되기 쉽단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른들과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는 내용의 뒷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힘있는 사역과 복음의 확장성을 설명하시고 이에 비교하여 바리새인의 완고한 태도와 율법적 고착성을 비유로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들을 귀가 열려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에 유연하게 반응하여 역동하고 춤추며 또 노래하고 슬피 울길 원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내 기준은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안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의심으로 잠시 흔들려 예수님께 자신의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자신의 기대나 기준과 달라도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오실 메시아가 맞는지 질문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자신의 모습을 신적 권위 가운데 선포하신 후 요한의 제자들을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요한이 감당했던 사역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설명하시며 요한은 구약의 최후 선지자이자 새 시대의 예비자라는 사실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어서 본문 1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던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고 합니다. 침노라는 표현은 현재 잘 사용하지 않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수동태와 중간태 모두 해석이 가능한 단어인데 확장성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즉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힘차게 확장되어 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표현은 용기와 열정으로 천국 복음을 확장해 가는 사람은 천국 백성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두 문장을 좀 더 쉽게 의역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확장되어 가는데 용기와 열정으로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이 나라의 백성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노력과 정신을 그리고 열정과 사역을 치하하시며 그의 제자들을 복음 사명자로 독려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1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사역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사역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특별히 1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말라기 4장 5절에 기록된 엘리야가 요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냈니라는 구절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다시 올 엘리야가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육체적, 실제적 귀환을 할 것이라고 오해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엘리야가 종말적 그리고 사역적으로 요한을 통해 성취되었다고 해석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에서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주의 사자로부터 들었던 아들의 임신 소식에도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백성을 준비하리라고 선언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심판과 책망을 하는 요한의 말을 즐겨 듣지 못했기에 다시 올 엘리야가 요한이란 말도 수납할 수 없었지만 제자들은 요한의 책망도 즐겨 받았던 사람들이기에 그가 엘리야라는 사실도 기쁨으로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15절은 잠시 뒤에 살펴보고 16절로 19절을 살펴보면 요한과 비교한 이 세대의 모습이 기록됩니다. 마태는 9장과 12장의 문맥에서 이 세대가 특별히 바리새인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한 모든 세대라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은 앞서 9장에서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의지해 귀신을 쫓는다고 말하기도 했고, 뒤에 12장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대적하는 모습도 나타냅니다. 바리새인은 엘리야의 심판 사역을 전한 요한도 기쁨으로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어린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놀기 위한 모습에 비유합니다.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어린아이들이 노는 두 가지 모습의 예를 표현합니다. 한 경우는 아이들이 다른 무리의 아이들을 향하여 피리를 부는 모습입니다. 문맥상 피리를 부는 것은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어떤 주석가는 아이들이 즐거운 결혼식의 모습을 흉내내고 기쁨의 피리를 부르며 함께 하자고 다른 무리의 아이들을 청하는 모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상대방 아이들은 아무 춤도 추지 않고 무반응입니다. 또 다른 경우는 슬피 우는 장례식과 같은 모습입니다. 한 무리의 아이들은 마치 역할놀이를 하듯 슬피 울며 장례의 애가를 부르고 있는데 역시 맞은편의 아이들은 아무런 동요도 하지 않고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것입니다. 슬픈 일에도 울지 않고 기쁜 일에도 웃지 않은 채 상대방을 무시하고 완고하며 목이 곧고 뻣뻣한 아이들의 모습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이 세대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18절과 19절에 그 비유를 해석하십니다. 심판과 애통의 종말을 선포하는 요한의 사역과 천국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기쁨도 이 세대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눈물의 회개와 기쁨의 복음에 함께 참여한 사람만 옳다 인정받은 천국 백성이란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과 바리새인을 비교하여 천국 백성의 자세를 설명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 이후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확장되어 가는데 요한처럼 열정과 용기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만이 그 나라에 합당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같이 회개 요청에도 무덤덤하고 기쁨의 복음에도 무관심한 사람들에게는 그 지혜 없는 행위에 따른 결과가 있을 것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두 단락 사이인 15절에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명령이 기록됩니다. 15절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말은 단순히 귀가 있으면 들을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단순히 육체적 귀를 가진 사람이 공기란 매질을 통해 전달된 음파로서 청각적 자극으로 인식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본문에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은 현재형, 능동태, 명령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 말씀을 지금 이 순간 능동적으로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여서 깊이 듣고 깨달으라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마음이 움직이고 가슴이 뜨거웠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얼마나 아멘이라고 반응하고 우리 고개를 끄덕였습니까? 오늘 우리는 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기뻐하며 춤추지도 슬퍼하며 가슴을 치지도 않은 채 무덤덤하게 그 말씀을 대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완고하고 뻣뻣한 마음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무관심하고 무반응한 우리의 심령이 복음에 대한 용기와 열정으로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내 고집과 내 기준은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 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